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서원입니다.
최선입니다.
<laughs> 최선을 다하겠다는 서원을 세워서 하는 최선희의 토인비홀, 새해가 밝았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네, 원래 이 유튜브하고 관련해서 바람이 있다면 형은 어떤 바람이 있으신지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네. 처음 시작했던 때하고 똑같이 사회복지를 공부하는 사람들, 사회복지에 관심이 있는 분들, 좀 열심히 하고 싶다라고 하는 분들에게 의미 있는 그런 영향을 미치는 것이 목표입니다.
네. 네, 형, 저도 바람을 한번 물어봐 주세요.
예, 어떤 바람을 가지고 또 새해를 열고 계십니까?
저는 처음 시작할 때와 다르게 되는 게 바람입니다.
<laughs>
<laughs> 형은 처음 시작할 때 목적을 말씀하셨는데 저는 방법을 말씀드리고 싶은데, 방법이라는 것은 아무래도 처음 시작하니까 형이나 저나 보시는 분들한테 좀 신경을 쓰면서 알게 모르게 어떻게 말해야 되는가, 이 말을 높여야 되나 내려야 되나, 호칭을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신경을 쓰면서 내용도 조금 조심스럽게 진행한 것 같아요.
예. 예. 음. 음, 음. 음.
근데 올해는 이제 새로 해도 바뀌었으니까 좀 더 편안하게, 그러니까 아무도 듣지 않는다 생각을 하고 우리가 편안하게, 가장 편안하게 할 때 보시는 분들도 가장 웃으면서 즐겁게 볼 수 있어서 처남 좋고 매부 좋은 그런 게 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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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목적은 살리되 그러나 방법은 우리가 가장 편안하게 이렇게 하고 싶은 바람이 있습니다.
어. 음. 야, 편안하게.
<laughs> 네, 그러니까 다르되 같이, 같되 다르게 이렇게 진행하면 결국은 형과 저도 속에 있는 것을 더 편안하게 얘기할 수 있을 것이고, 듣는 분들도 더 자연스럽게 저희를 보면서 보는 사람이 긴장하지 않아야 되거든요.
예, 좋아, 좋아. 예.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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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음. 오케이. 음.
그러려면 저희가 먼저 긴장하지 않아야 되니까, 새해를 처음 여는 걸로 저는 형한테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 제가 이제 사회복지를 공부한 지도 꽤 됐단 말이에요.
음. 음. 음.
그죠?
음.
형은 저보다 더 됐죠. 더 됐을 때인데 학벌이 높으니까. 근데 가장 많이 들은 말은 사회복지가 1등일 거고, 그 다음에 그것을 실천하는 주체로서 종합사회복지관, 말하자면 복지관, 그죠?
음. 음. 음.
앞에 장애인이 붙든 노인이 붙든 간에 복지관이라는 이 세 글자는 말하자면 우리가 가족 구성원이 있고 가족이 있듯이 늘 들어왔던 말인데, 정작 복지관이 무엇을 하는 곳인가에 대해서는 명확히 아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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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맞아, 맞아, 맞아.
집이 뭐 하는 거냐 그러면 뭐가 있듯이 옛날에 뭐 교육 기능, 무슨 기능이 있듯이 복지관도 필수적인 기능이 있을 것 같은데 복지관의 핵심 기능이라고 해야 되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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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말하자면 그 뼈대를 알아야 인테리어도 이해하기가 쉬울 거 아니에요.
음, 음,
복지관의 핵심 기능이라면 무엇일까요?
음. 아, 사회복지관 하면 사회복지 실천 기관으로서는 우리나라에서는 아주 대표적인 기관이라고 할 수 있는데 지금 사회복지관이 무엇을 하는 곳인가 라고 하는 거.
네, 그렇죠.
그래서 그 기능이 뭔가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생각을 해볼 때 우리가 요거를 두 꼭지로 좀 가져가면 좋을 것 같아.
네, 두 꼭지요.
예, 그러니까 첫 번째는 이게 우리나라 사회복지관이 어떻게 해서 만들어져서 여태까지 왔는가.
네.
항상 또, 예.
역사요. 네.
왜냐면 그래야지만 어떻게 시작됐는지를 알아야지, 아, 그 사회복지관이 여태까지 해왔던 것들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 부분을 먼저 한 꼭지를 하고, 그리고 두 번째는 지금 현재 3대 기능을 수행하고 있는데 그 기능과 관련된 부분들을 한번 얘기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게요. 역사. 그게 첫 번째 꼭지고, 네. 음, 네. 네. 그럼 어떤 꼭지를 시작하는 게 자연스러울까요?
역사적인 것부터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아, 그럴까요? 네. 예.
예.
어떻게 해서 복지관은 탄생하고 지금에 이르렀는가?
음, 음, 음.
네.
아, 잘 알다시피 사회복지관이라고 하는 것은 이 settlement에서부터 예, 시작이 됐는데 이 settlement는 예, 영국에서부터 시작이 됐잖아.
아, 네, 네. 네.
영국에서 시작이 돼서 그것이 미국으로 건너가고 그리고 그것이 예, 또 일본으로 또 가고 settlement가 영국에서 일본으로 간 것이 굉장히 그 기간이 빨라.
음흠. 네, 네, 네. 음흠. 아하, 네.
그러니까 우리가 1800년대 후반에 settlement가 시작이 됐는데 1900년도 초에 예, 일본에서 settlement가 만들어졌어요.
음. 네네. 불과 2, 30년 안 되는, 그죠?
2, 30년도 채 안 되는 시기에.
안 되는 기간. 네네, 그러네요.
음.
네.
그래서 일본에서는 인보 사업이라고 하는 거를 했는데 원래는 어려운 사람들을 돌보는 그런 기관이었는데 영국에서 settlement가 이루어지면서 그거를 그대로 벤치마킹을 해서 일본에서도 settlement가 만들어졌어.
예. 음, settlement. 다른 <laughs> 그대로.
음, 그렇지.
일본이 또 이렇게 가공무역이라고 할까요?
음,
그대로 본받아가지고 뭘 만들어내는 거는 또 세계에서 뛰어난 사람들 아닙니까?
그렇지, 그렇지.
네네.
맞아.
어. 그리고 그것이 이제 미국에도 우리가 settlement가 갔고, 근데 이제 우리나라의 사회복지관이 탄생하게 된 것은 일본의 그 settlement 하고 미국의 이 settlement 요게 두 가지가 같이 수입이 된 거야.
네네네. 네. 네. 음. 아, 영국에서 들어온 게 아니라 이렇게 갔던 것이 두 개가 이렇게 들어왔네요.
그렇지, 그렇지.
네.
그런데 일본을 통해서 온 것이 색깔이 변했어.
아, 우리나라에 와서 귤이 회수를 건너면 탱자가 된다는 말이 있는데,
응, 응. 일본에서 변화됐거든.
아, 이미 한번 변한 걸.
응, 응.
네.
왜냐하면 settlement는 사회개혁기관으로 출발했잖아.
그렇게 이해하고 있죠.
젊은이들이 예, 사회를 변화시켜야 된다 이렇게 돼.
네, 네.
그래서 젊은이들이 빈곤한 지역에 들어가서 그 지역 사회를 변화시킨다라고 하는 것으로 되어 있어서 일본도 처음에 settlement가 만들어졌을 때는 바로 그 워딩을 그대로 썼어.
네. 음, 네네네.
그런데 일본에 좀 전에 인보 사업이라고 하는 것이 있었다 그랬잖아.
네네. 네네.
이 가난한 사람들에 대한 구제 사업.
음, 네.
그건 사회개혁 사업이 아니라 구제 사업인데, 그, 음.
아하. 개혁에서 구제로. 네.
근데 그것이 settlement와 이 정부의 인보 사업이 통합이 돼.
아, 정부가 들어오네요. 네.
음. 왜냐면 그 일본이 그 전쟁을 치르고 그러면서 민간 활동이 위축이 되고
음,
정부의 여러 가지 그런 사업이나 활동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강화돼 나가는 그런 시기였었기 때문에 settlement가 자연적으로 약화되고 그래서 인보 사업이랑 결합이 되면서 인보관이라고 하는 것이 만들어진 거야.
네네. 음, 네네네. 아하. 네.
사실은 그래서 우리나라 인보관 운동, 인보관 운동 우리가 역사 바로잡기 위해서 인보관 운동이라고 하면 안 된다 그랬잖아. settlement를.
네네네네.
왜냐면 인보 사업으로 결합이 되면서 인보관이라고 그랬으니까 이 인보관이라고 하는 거는 사회개혁계 성격을 띠기보다는 그 이 구제기관의 성격을 띈 거야.
음, 네네네네. 네.
그래서 일본에 많이 만들어졌고 그런데 이제 전후에 아 저거는 원래 우리가 추구했던 settlement가 아니야 라고 해서 원래 의미의 settlement를 추구하는 사람들이 생겼어 다시.
음, 아, 네. 우리나라에서 말인가요?
아니 일본에서.
일본에서. 네.
일본에서. 그러니까 원래 settlement에서 출발을 해서 했는데 인보 사업하고 결합되면서 settlement는 좀 약화됐었고 인보관 해서 인보 사업이 활발하게 되어진 것들.
네네네. 네. 음, 네네네네.
그런데 이제 이 settlement 운동을 지지했던 사람들은 아, 저거는 우리가 추구했던 settlement가 아니야. 그러니까 우리는 settlement를 다시 해야 돼.
음, 음.
그래서 지금 그렇지.
자성의 움직임이 나타났다는 거네요. 네.
그래서 두 가지의 흐름이 만들어진 거야. 인보관이라고 하는 거하고 settlement하고.
아, 원래 뜻을 그대로 가자는 쪽과 국가 중심의 구제 중심의 이걸 가게 인보관이 두 축이 만들어졌다.
음, 음, 예. 인보관. 예, 예, 예.
네.
근데 그 인보관은 오늘날 굉장히 많이 또 이렇게 다 바뀌어져 왔는데 지금도 일본에는 인보관이 전국에 한 800여 개 정도가 있어요.
네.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그 구제기관의 성격인 인보관이 우리나라에 만들어진 것이 하나가 있고, 한 축이고, 또 하나는 미국을 통해서 들어온 그 settlement, 그것이 또 하나의 한 축이 있는 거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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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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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 역사는, 사회복지관의 역사는 두 가지 성격을 띠고 시작이 된 거예요.
네. 시줄과 날줄처럼.
예.
네.
근데 미국을 통해서 들어온 것은 우리가 역사에서도 살펴봤지만 남감리회에서 선교사들이 파견됐는데 그 선교사들이 들어와서 여자관이라고 하는 것을 세웠는데 그 여자관의 성격이 영국의 미국의 settlement처럼 그거를 벤치마킹해서 여기다가 가서 우리가 그 여자관을 세운 거야.
음, 네, 네, 네. 네. 여자 할 때는 남자 여자 할 때 그 여자.
예, 여자. 예, 예.
네, 네.
그래서 여자관들을 여러 개 세웠어요.
예.
그 여자관이라고 하는 거는 이미 그 조선시대는 권위주의적이어서 남성 중심 사회가 됐는데 지금 이 남성 중심의 이 사회로서는 비전이 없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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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여성이 깨우쳐져서 여성이 사회를 변화시켜 가야 된다라고 하는 걸로 전략적으로 들어온 거예요.
음. 네. 음. 아, 지금 들어도 신선한 이제 사회개혁 운동으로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네.
그래서 여자관의 그 대표적인 것이 지금 태화 기독교 사회관.
아하, 인사동에 있는.
그래서 여자관이라고 하는 걸 만들고 그 성격도 구락부, 왜 클럽 방식으로 돼 있는
음. 클럽을 또 일본어로는 구락.
예.
아, 클럽, 예.
그래서 이 구락부 하는 그런 방식으로 해서 영국에서도 settlement의 한 방식이 클럽 방식이었는데 그거를 그대로 가져 들어와서 된 거죠.
네네네.
그러니까 그것이 예, 오늘날까지 이어져
네네네네.
온 것이 있고 인보관이라고 하는 것은 구제기관으로 만들어졌는데 그때 그 일본에서 한국의 인보관을 만드는데 1919년에 그 3.1 예, 만세운동이 있고 나서 이거 안 되겠다.
네. 네. 만세운동. 어허.
그래서 내선 일체의 일환으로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던 정토종 일본 불교에게
음, 네.
그 부탁을 해서 향상회관이라고 하는 그 인보관을 만드는.
네. 음, 아하.
그래서 사실은 인보관은 내선일체를 위한 목적으로 만들어졌고 성격은 구제기관의 성격이요.
네네네. 아하, 네네.
근데 그것은 이제 전쟁이 일제 강점기가 끝나면서 인보관들은 다 없어졌어요.
아하, 일제 잔재다 해서.
예. 그 일본이 주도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이제 다 없어졌고, 여자관은 기독교 사회관은 이제 감리교에서 대전에도 세워지고 공주에도 세워지고 뭐 부산에도 세워지고 이러면서 이 사회복지관들이 생겼고, 그 다음에 이화여자대학교에서 또 대학교에서 이제 사회복지관들이 생기고, 그래서 외원단체 기관들이 사회복지관이라고 하는 사회관이라고 하는 것들을 음, 음, 그렇지, 만들어서 운영을 해 왔었죠.
네네네, 네. 네네. 아하, 네. 사회관, 여자관에서 이제 사회관. 네네. 음, 네.
그러다가 1980년대 우리가 영구임대주택단지를 개발하면서
영구임대주택단지. 네.
예, 정부에서는 주택법을 개정하면서 영구임대주택단지라고 하는 게 어려운 사람들에게 주거의 문제를 해결한다라고 해서 서울의 강서, 노원, 강남 이 세 지역에다가 영구임대주택단지를 대규모로 만들고, 그러면서 거기에 영구임대주택단지에는 어려운 사람들이니까 사회복지관을 의무적으로 세우도록 법에.
네네네. 음, 그렇지. 의무적으로. 네.
그래서 그때서부터 본격적으로 사회복지관이 세워져 온 거죠.
네.
원래 우리나라 사회복지관은 개혁기관, 그 인보관은 구제기관이지만 개혁기관의 성격으로 출발을 해서 했다가 6.25 전쟁이 나면서 사실은 개혁기관의 성격보다는 서구의 외원기관들로 인해서 구제기관의 성격, 사회 서비스 기관의 성격을 띄어왔었어요.
네네네. 음, 음, 네네. 네네, 네네.
그러다가 영구임대주택단지에 이 복지관이 세워지면서, 그래, 여기는 어려운 사람들이 모여 있으니까 여기에 우리가 그 여러 가지 기능별 복지관을 만들긴 어려우니 종합사회복지관을 하나 만들어 가지고 종합적으로 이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라.
아, 아. 음, 종합사회복지관이라는 게 그때, 네.
예, 예. 그렇게 해서 만들어지기 시작해서 오늘날에는 지금 현재 한 460개가 좀 넘게 전국적으로 만들어져서 인구 10만 명당 하나 정도 꼴에 만들어져서 운영이 돼서 그렇게 됐기 때문에 어려운 사람들에 대한 가난한 사람들, 경제적으로 어려운 사람들에 대한 종합적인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관의 성격으로 그 1980년대부터 지금 오게 된 거였었던 거예요.
네, 네네. 네. <clears throat> 음흠. 네. 형 얘기를 조금 정리를 해볼까요? 어, 이, 누가 그러더라고요. 자기는 박학한데 소식하다고. 근데 형처럼 박학한데 다식한 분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좀 이게 뼈대를 골라서 요약 정리하는 게 제 임무인 것 같기도 해요.
음,
그러니까 빈곤한 사람 A 집단이 있다고 할 때, settlement에서는 A 집단의 개혁, 정신 문화가 되든 생활 습관이 되든 이 빈곤 문화를 만드는 이 정신과 생활 습관을 클럽을 통해서 개혁함으로써 이들이 주체적으로 빈곤에서 탈피하고 그다음에 가치 있는 민간들은 그것을 도와주는 그것이 바로 settlement 사회개혁 운동이었는데 일본으로 건너가면서 전후 사정과 맞물리면서 국가라는 단위가 여기에 들어와서 빈곤 문화를 개혁하기보단 빈곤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거기에 대해서 도와주는, 구제해주는 이런 성격이 띠게 됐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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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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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제하는, 음, 음, 그렇지.
네. 근데 여기에 대한 자성으로 원래대로 돌아가자 하는 게 일본에서 만들어졌는데 원래대로 돌아가자는 일본의 것이 우리나라에 들어온 게 아니라 이 인보관 국가 중심의 이것이 1920년대에 우리나라에 들어오게 됐고 미국으로 건너가서 헐하우스를 중심으로 클럽 활동을 하던 그것이 우리나라의 여자관이라는 형태로 와서 태화 또 이화여대를 중심으로 해서 사회관으로 바뀌면서 사회개혁, settlement의 정신으로 됐는데 1980년대에 영구임대 아파트가 들어서면서 종합사회복지관으로 일본에서 들어온 건 아니지만 우리가 만든 또 다른 걸로 국가 중심의 이 빈곤을 개혁한다기보다 종합 서비스를 제공하는 어떻게 보면 구제 기능에 좀 더 가깝다고 볼 수 있는 이것은 이제 논란의 여지가 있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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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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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형한테 이야기를 더 들어봐야 되겠지만 그러한 것들로 settlement와 뭔가 구제가 개혁과 구제가 좀 뭔가 혼합된 듯한 그런 느낌이 지금 종합사회복지관이 460개가 우리나라에 존재하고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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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것에 대한 명확한 성격 규정이 역사적 과제다. 뭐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겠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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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거기서 아까 왜 이제 일본에서 들어왔던 것이 구제기관이고 우리나라 그 여자관에서 시작했던 것이 이제 개혁기관이고 그랬는데 일본에 이제 인보관은 일제 강점기가 끝나면서 다 없어졌는데 그러면 이제 사회 개혁적 성격만 띄어야지 되는데 그런데 이제 6.25 전쟁이 나면서 예, 전쟁으로 나라가 폐허가 되니까 사실은 사회 개혁이 아니라 사는 게 중요해진 거고.
네네네. Settlement. 개혁. 네네네. 없어졌다고 하셨죠. 네. 그렇지요. 그러니까 특수한 상황이 되면서. 네네. 예. 그러니까 외원기관이라는 게 아까 그런 말씀이죠.
그렇지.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실 상당 부분 구제적 성격을 많이 이제 띄었었던 거예요.
그럴 수밖에 없었네요. 역사적 맥락과 상황이.
그렇지.
네.
그런데 이 구제적 성격을 띄었었는데 왜 1960년대에 사회 서비스가 굉장히 열풍이 불었다 그랬잖아.
네네네네.
그러니까 그 사회 서비스의 개념이 복지관에 들어와서 이제 구제 기관의 성격도 있지만 그것보다는 사회 서비스의 기관으로.
네네. 아, 이것이 바로 굉장히 독특하고 중요한 우리나라 복지관을 볼 때 역사적 맥락을 보자고 하신 이유가 바로 개혁도 아니요, 구제도 아니요, 사회 서비스라는 1960년대에 굉장히 중요한 맥락을 놓칠 수 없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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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지금 일본, 미국, 영국과 더불어서 우리나라의 6.25, 또 1960년대 이것까지 바라봐야 되는 이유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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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사회 서비스 기관이었으니까 사실 1970년대, 80년대는 전 세계적으로 사회 서비스가 주된 그 사회복지기관의 테마였었던 거였었고, 그래서 우리가 빈곤 지역에 영구임대주택단지라고 하는 것이 세워지면서도 가서 들어갔을 때 사회 서비스를 통해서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라라고 하는 것들.
네네네네네. 조금 이렇게 여기 어두운 저로서 사회 서비스 예를 하나만 들어주신다면?
지금 사회복지기관이 하는 서비스들이 기본적으로는 대부분 다 사회 서비스인 거예요.
예, 예, 네.
그러니까 커뮤니티 실천 빼고 사례관리도 사회 서비스.
음,
그다음에 아이들 뭐 자존감 향상 프로그램이다, 뭐 스트레스 감소 프로그램 이런 것들이 다 사회 서비스.
아, 모두 그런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아, 그렇지, 그렇지.
예, 프로그램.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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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네. 아, 이게 한 축을 공부하게 되니까 뭔가 이렇게 쫙 꿰지면서 정리정돈이 되는 느낌.
응, 응,
이것은 말씀하시는 형에게도 정리의 기회가 되실 것 같고, 또 저도 앞으로 사회복지를 가르치는 뭐 학부생, 대학원생들한테도 이렇게 일목요연하게 역사적 맥락을 알아야 우리 사회복지관을 이해할 수 있다 하는 것으로 저한테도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아서, 저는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이것이 다른 것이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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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전과 이렇게 형이 저하고 눈 마주치면서 편안하게 정말 이렇게 하는 거 한 축을 얘기했으니까 시간 관계상 오늘은 이 정도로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또 두 번째 축 바로 사회 서비스라고 하는 이 불씨 하나를 들고 그쪽으로 가서 또 이야기를 하면 어떨까 싶네요.
그래, 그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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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좋아, 좋아.
네, 또 인사드리면서 우리 다음 시간을 기약해 볼까요?
응.
여러분, 최선희의 토인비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